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, 바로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를 둘러싼 여러 논란들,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특히 이제 2025년 7월 22일 현재 가장 뜨거운 세 가지 쟁점인데요. 그 내용이랑 또 해명, 그리고 현재 상황까지 명확하게 정리해드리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.
네, 한번 살펴보시죠.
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얘기 나오는 게 그 보좌진에 대한 소위 갑질 의혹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자료들 보니까 뭐 쓰레기 분리수거나 비데 수리 같은 약간 집안일 이런 걸 시켰다는 주장도 있고 또 막말 문자를 보냈다 이런 내용까지 꽤 구체적이더라고요.
네, 그런 주장들이 있죠. 심지어 처음에는 되게 친구처럼 잘해주다가 갑자기 태도가 돌변했다, 뭐 이런 증언도 있고요.
아, 이게 참 보통 우리가 갑질이라고 하면 지위를 이용해서 좀 부당한 요구를 하는 걸 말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강 의원실 입장은 좀 다릅니다.
아, 다른가요? 어떻게 다른가요?
우선 그 보좌진 교체 숫자가 실제보다 부풀려졌다. 이건 통계상의 오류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
네.
그리고 그 허드렛일 지시 같은 것도 실제 상황의 전체 맥락을 봐야 하는데 좀 일부분만 부각돼서 과장된 보도다. 이렇게 반박하고 있어요.
아, 맥락을 봐야 한다.
네.
그래서 이 자료들만 가지고 이게 명백한 갑질이다 이렇게 딱 단정하기는 아직 좀 어려운 면이 있는 거죠.
그렇군요. 섣불리 판단하긴 이르다. 이런 말씀이시네요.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쟁점인데 이것도 좀 시끄러웠죠. 코로나19 때 병원 방문 관련 논란, 이른바 병원 갑질 의혹이요.
네, 이것도 논란이 됐었죠?
네. 자료를 보면 PCR 음성 확인 절차 없이 면회를 하려다가 이제 제지를 당하니까 나 국회의원인데 뭐 이런 식으로 소리치면서 의료진을 압박했다는 그런 내용이 있네요.
맞아요. 그래서 결국 이 일로 고발까지 당해서 경찰 수사도 시작됐다고요?
네. 그 부분에 대해서 강 의원 본인은 갑질은 전혀 사실 무근이다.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습니다.
아, 부인하고 있군요.
네. 당시 병원 방문은 그냥 예방접종 받으러 간 거였다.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요. 하지만 뭐 고발이 들어간 건 사실이고 그래서 경찰 조사가 시작된 것도 맞습니다.
그러니까 이것도 양측 주장이 지금 엇갈리면서 진실 공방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사안인 거죠.
네, 이것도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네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위장전입 논란입니다. 이것도 꽤 심각하게 보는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
가족들은 실제로는 종로구 자택에 살고 있는데 정치적인 목적 뭐 이런 걸로 강서구 화곡동에 주소만 옮겨서 전입신고를 했다. 이런 의혹이잖아요.
맞습니다. 이것도 국민의힘 쪽에서 이 의혹을 근거로 고발을 했고요.
아, 이것도 고발이 됐군요.
네, 그래서 현재 서울 강서경찰서에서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.
그럼 이것의 핵심 쟁점은 역시 실제 거주 여부겠는데요.
그렇죠. 그 주소지 신고가 실제 거주 사실과 달랐느냐, 이게 핵심인데 아무튼 이것도 수사 결과가 나와봐야 이 의혹의 진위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보니까 정말 세 가지 큰 의혹이 동시에 터지면서 정치적인 파장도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요.
네, 상당하죠.
자료들을 쭉 보니까 야당에서는 뭐 갑질의 여왕 이런 표현까지 쓰면서 사퇴하라고 압박하고 있고 여당은 당연히 이제 지명 철회는 없다 이렇게 방어하는 모양새고요.
네, 그렇죠.
심지어 그 민주당 내부에서도 일부 좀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온다 이런 언급도 있더라고요, 자료에는.
네, 맞아요. 결국 이 모든 논란의 핵심은 그 갑질이다, 혹은 권력형 행위다, 이런 프레임을 씌우려는 쪽과 아니다, 사실과 다르다, 이렇게 맞서는 쪽의 진술 공방인 거죠.
네.
그래서 지금 진행 중인 그 두 건의 경찰 수사 결과하고 또 곧 있을 인사청문회가 이번 논란의 어떤 분수령이 될 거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각 자료들이 제시하는 주장과 반박 사이에서 사실관계를 잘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죠.
네. 오늘 저희는 강선우 후보자를 둘러싼 보좌진 갑질, 그리고 병원 방역수칙 위반, 위장전입 의혹 이 세 가지 주요 쟁점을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한번 짚어봤습니다.
네, 들어보셨듯이 각 사안에 대한 주장하고 해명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고요. 또 두 건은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.
그렇죠.
그래서 현재로서는 뭐 의혹에 대한 주장과 해명이 엇갈리고 있어서 사실관계를 딱 단정하기는 좀 이릅니다. 결국 갑질이냐 권력남용이냐 이 여부를 두고 치열한 공방이 벌어지고 있다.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뭐 앞으로 수사 결과도 나올 거고 또 청문회 과정에서 더 많은 사실들이 드러나겠죠. 오늘 저희가 함께 짚어본 이 내용들을 토대로 여러분께서는 이 논란의 실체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눈여겨봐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요? 이 질문을 한번 던져드리면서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